아.
여기는 돌아오지도 않아요.
아.
엉덩이가 살짝 오리궁뎅이가 아닌데 오리궁뎅이인 척하고 있는. 종아리가 제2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아.
들어보셨죠?
으.
그걸 풀었을 때 거리감도 많이 나가고.
내일 나 비거리 10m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면 잘 받는 거예요. 재미없게.
아.
너무 재미없어. 나만 힘든 것 같아. 근육도 많이 뭉치고 무게도 많이 나가고.
그죠?
이게 누워야 이 기립근에 힘이 빠져요. 여기 너무 굽어서 이 오른쪽이 이렇게 딱딱한데?
아. 거기가 딱딱하니까 아픈가 봐요.
응.
아까 딱딱하다고 한 데가 되게 아프거든요?
그러니까요. 이 너무 굳어서 정말 풀어주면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만 한 거예요. 이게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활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목 디스크가 오기도 하고 양팔에 저림이 온다, 다리가 저리다.
아. 맞아요.
뭐가 와요?
저린다니까요. 진짜. 찌릿찌릿? 응, 찌릿찌릿.
다리가 저린 건 이제 허리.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약해서. 네, 근육이 지탱을 해주는 힘이 좀 약하셔서.
아.
오른쪽 팔 좀 쓰시나 본데?
아.
요즘 골프로만 살 빼세요? 아니면 뭐 하세요?
저는 계단만 오르고 있어요. <laughs> 배고프면 계단 17층 한 번 더 오르고요. 또 배고프면 또 올라요. 그리고 지치면 자버려요, 그냥.
그게 운동법이에요?
<laughs> 지금 현재 저희 운동법이.
그 다음 운동법 계획은 뭐 하고 계신 게 있는지.
저는 스쿼시를 해보고 싶어요.
스쿼시요?
웨이트 할까요?
웨이트? 스쿼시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워낙 골프로 한쪽으로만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유산소, 무산소를 같이 할 수 있는 웨이트 쪽 헬스장이 좀 나을 것도 같은데.
네. 아, 헬스장? 네. 아니면 집에서 그냥 프리 웨이트 해도 되겠죠?
그렇죠. 하실 수 있으니까.
그쵸.
예. 원래 체격이 컸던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면은 늘린 거예요?
원래는 진짜 살이 너무 안 쪄가지고 고생을 했고, 65kg 넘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네, 네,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희 구독자분 중에 너무 말라서 고민이어서 막 보충제도 드셔가면서 한 끼, 두 끼, 세 끼에서 네 끼까지도.
네, 네. 아, 부족해요, 부족해.
그래서, 예.
제가 그래가지고 체질을 한 1년 동안 변화를 시켰는데, 하루에 한 6끼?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운동했어요. 웨이트 트레이닝을.
아, 웨이트는 하던 대로 하고 유산소는 조금 줄이고요.
예, 예. 줄이고 하루에 한 6끼 정도 먹었어요. 그렇게 1년 하니까 한 90kg까지 가더라고요.
그건 너무 늘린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근육량도 많이 늘렸어요. 왜냐면 웨이트를 워낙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정도면 진짜 완전 체형이 바뀌었겠네요.
그쵸. 그 후로 이제 좀, 아, 네.
남자분들 중에서 의외로 살 찌우고 이게 체격도 좀 넓히고 싶어서 노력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미안해요. 어? 이 정도로 굽어서
아이고.
손에 땀이 나시네. 얼굴은 더 맑아졌는데.
아, 맑아졌어요.
참 순수하시네요. 그걸 굳이 그대로 믿으시고 있어.
이 등 전체가 뜨거워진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응. 순환이 된다는 거죠.
아.
여기는 돌아오지도 않아요.
아.
해친다고 해서 제가 봐주지는 않는다 했잖아요. 아니, 자, 꼬지 말고요.
반칙이야. 오.
이게 맞다니까요.
아.
라운딩은 일주일에 몇 번 나가세요?
일주일에 한 2번, 3번 나가요.
두 번, 세 번이요?
네.
많이 나가시는 편이구나.
그렇죠. 라운드도 하고요. 뭐 시합 준비도 하고요.
아, 시합도 나가세요?
네, 시합도 나가요.
오, 어떤데?
뭐 그 프로들하고 경쟁하는 대회도 나가고요.
아,
아, 아, 아,
고향이 어디예요?
강원도예요.
그래서 사투리가 좀 있군요.
그럼요.
네, 사투리로서 아픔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도 참 정감 있네요.
아, 어, 오, 엄청 아프네 여기. 와,
엄청 피로가 많으니까요.
아,
어.
허헉거리네 제가.
응?
<laughs> 허헉거리고 있어요.
아, 오, 힘 세게 주네요. <laughs> 힘 빼세요.
주사 놨어요 혹시?
여기 팔꿈치 주사. 여기가 아까 말한 대로 약하기 때문에 이 좌골 쪽 골반이 앞으로 넘어가서 엉덩이가 살짝 오리궁뎅이가 아닌데 오리궁뎅이 척하고 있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예요.
네. 아, 틀어져 있는 거네요 그냥?
이렇게 틀어졌다기보다 이 골반뼈가 앞으로 가거나 뒤로 넘어오거나.
네. 네.
근데 마슨생은 지금 앞으로 살짝 돌아가서 이 엉덩이 이쪽 위에가 올라갔어요.
아. 아.
그러니까 원래 모습은 좀 더 내려가야 되는 모습, 그리고 골반이 살짝 뒤로 와야 되는.
이게 아픔과 시원함이 공존하는 것 같아요.
그럼 제대로 받고 있는 거예요.
아프기도 하고, 예, 약간 그 시원하다는 느낌이, 예, 조금.
시원하고. 뭔지 알겠어요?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게 정말 <laughs> 다행인데?
이게, 아, 간지러운 건 아니구만.
난 가끔 받으러 오셔서 너무 모르신 분이 오시면 잘 못 느끼실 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 몸을 잘 모르신 분도 많고.
쥐가 날 것 같은데, 거기. 지금 예, 거기가 쥐가.
여기가 풀어야 돼요.
아,
쥐가 나는 거는 지금 뭉침이 중간에만 많고 너무 딱딱하긴 하시다.
아이고. 힘이 그냥 빡 들어가는데. 아,
그러니까 골프를 칠 때 왼쪽 지탱을 하긴 하는데 몰랐는데 필요가 이렇게 많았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골프 하신 분들 하체 왼쪽 스트레칭 많이 하셔야 되고 엉덩이 쪽 폼 롤러나 볼, 마사지 볼이 있다면 좀 눌러서 풀어주셔야 되는 것도 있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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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따가 마 선생님께서 골프 하시는데 어떤 운동이 가장 좋은지 알려주시기로 했죠?
저는 자세,
근데 그거 하세요? 자세?
저는 하죠. 집에서.
아, 집에서?
골프 잘 치려면 그런 이미지 트레이닝 중요하니까 그런 팁을 드려야죠.
근데 골프 치시는 분들은 성격이 급한 사람보다 느긋한 사람이 더 잘하죠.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급한 사람도 그거는 스포츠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게임에 가까워서,
그렇죠.
예, 본인만의 리듬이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종아리가 제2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아, 으, 저 오늘 처음 들었어요, 오늘.
들어보셨죠? 오늘 처음 들었어요?
아파. 아, 아,
제2의 심장. 이 종아리에서 하체에서 펌프질을 해서 심장으로 올라가야 돼요, 혈이.
아파.
오.
어머, 얘는 미끄러질 정도로
아파, 아파, 아파. 아. 오, 엄청 아파요.
근육을 시원하게 쪼개드리고 있습니다.
아.
사과 쪼개듯이. 그리고 아킬레스건은 진짜 시원한 데인 거 알죠? 여기도 아프면 피로가 갈 때까지 간 거예요, 하체는.
아, 그래요? 아, 아파요.
그럼 스트레칭은 항상 하세요? 라운딩 갔다 와서?
이게, 라운딩 다녀와서 집에서 이제 저희도 이제 집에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 다 자고 저 혼자서 이제 골프 스윙 동작을 하면서 이제 스트레칭을 좀 하죠.
철저하게 관리하시네요.
골프 잘 치려면 늘
맨날 해야 되죠, 골프가.
그럼요. 맨날 해야 돼요. 하루만 안 하면 바로 바보 돼버려요.
자세 흐트러지고. 몸이 기억을 잊는 건가요?
그쵸. 그냥 몸이 기억시키게 해버리는 게 제일 좋은데, 뭐 직장 다니거나 또는 개인 사업하는 사람들이 그만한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 평온한 시간이 어떻게 보면 가족들이 다 자는 시간.
그렇긴 하죠.
그 시간에 혼자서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죠.
골프가 모든 운동이 다 어려운데 여기 오시는 분들 골프를 거의 다 많이 하긴 하시는데 많이 어려워하시는 게 골프 같아요.
맞아요.
잠깐이라도 쉬면 잊어버린다는 거.
어려워요. 어렵고, 그래서 그걸 정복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연습하고 막 이런 것 같아요. <laughs> 거기 제 엉덩이 맞아요?
어려우세요? 맞아요.
아, 오, 엉덩이 잘라진 것 같아.
그만큼 가볍다는 거죠?
아. 그럼 이거 전체적으로 다 시원하다는 사람들은 이 아픔을 시원하게 느끼는 거예요?
네.
아니면 아까 제가 잠깐 시원했던 그런 기분이 계속 나는 거예요?
그걸걸요? 그렇죠.
와.
그래서 아프지만 피곤한 했었는데 그냥 아팠는데 시원하다.
아.
그거죠.
아, 이게, 아, 그래서 근육을 풀어주는구나.
그쵸. 주변에 긴장돼 있는 거를 만져서 직접적으로 풀어주는 게 제일 빠른 거는 사실 마사지, 모든 다른 것도 부분 부분 필요한 것도 있긴 한데 또 아프지만 제일 좀 효과가 빠른 건 마사지가 아닐까 싶어요.
네. 네. 음. 아,
주변에 골프 치고 마사지 받는 분들 많지 않아요?
네. 많아요. 이게 저는 사실 이거를 적극적으로 뭘 하진 않아서 그런데 많은 분들이 골프 치고 시간만 허락한다 그러면 마사지를 받으러 가시는 분들이 계셔요.
지금 목은 하체까지 좀 풀어놓고 이제 마지막에 한번 풀어보려고요.
아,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운데요?
아, 이게 그냥 피로가 많이 쌓여서 이렇게 아픈 거예요?
그쵸.
어,
피로가 쌓였거나 아니면 근육으로 인해서 밀린 척추가 틀어져 있었으면 제가 그 틀어진 거를 바로 근육을 밀어서 교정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엉덩이가 오리궁뎅이가 아니면서도 오리궁뎅이인 척하고 있다고.
아, 어,
보세요. 왼쪽 오른쪽 차이 나죠? 그러니까 골프 때문에 왼쪽으로 지탱을 많이 서서 하다 보니까 피니시 할 때 여기 힘이 더 들어갔다는 거고, 여기는 아까 똑같이 했는데, 아니 아까는 저린 쥐나는 느낌이 있었다면서요, 왼쪽은 선생님.
네. 아, 네. 아까는 쥐가 났었어요, 진짜.
근데 여기는 아니잖아요, 오른쪽은.
네, 여긴 아니에요.
그만큼 골프 하시는 분들 스트레칭은 진짜 필수예요. 빈스윙 운동 반대쪽도 하시는 것도 맞고. 그럼 그렇게 저희 고객분들은 근육이 많이 뭉쳐서 골프가 잘 안 돼서 짜증난다고 하신 분도 있는데, 그걸 풀었을 때 거리감도 많이 나가고.
오, 내일 나 비거리 10m 늘어나는 거예요? <laughs> 종아리랑 그런 부분이 그렇게 아플 줄 생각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하체가 이게 종아리가 뭉침이 있는지도 몰라요.
오, 진짜 종아리가 제일 아픈 것 같아요. 아, 마음의 준비가 덜 된 채로 온 것 같아. 마음의 준비가 덜 된 채로 온 것 같아.
에이.
근데 뭐 야구 하시는 분들이나 테니스 하시는 분들이나 마지막엔 골프를 많이 바꾸시는 것 같아요, 운동을.
그렇죠.
선수분들도 그렇고.
그렇죠.
이 연관이 많아요? 쉬워요?
아무래도 야구나 이렇게 좀 그 구기 종목에서 볼을 다루던 사람들은 확실하게 공을 타격하는 거에 있어서는 예, 뭐 아주 좋다고 봐야죠.
익숙하신?
근데 전혀 그런 거 안 했던 사람들은 골프를 치려 그러면 좀 아무래도 좀 많이 못하고.
볼을 잘 못 맞히는 게 어려운 거죠? 맞추는 게.
아, 그렇죠. 그럼 이게 야구 선수들이 아니 막 150km로 날아오는 공도 자기가 맞춰서 날리는데 왜 가만히 서 있는 공을 내가 못 때리고 있나 이런 거가 있는 거죠.
근데 뭐 격투기도 하시고 복싱도 하시고 뭐 많은 운동 하셨다 했잖아요.
예.
근데 그 중에 골프가 제일 재밌나요?
제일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어려워서 재밌는 것 같아요.
아, 그거를 못한 거를 잘 했을 때의 재미?
그 원래 성취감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뭔가 노력을 했는데 뭔가 된 것 같은 그 성취감이 나타나면 그게 좋은데 아, 도망가고 싶다. 왜 이렇게 아프게?
이게 허벅지
저 웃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파서 실성한 거예요.
바깥에가 허리하고도 연결돼 있어서 그렇고, 이제 경락 쪽에서 신경은 이제 간 쪽도 해당이 되고요. 그러니까 많은 남자분들이 여기 허벅지 안쪽 있죠? 여기 많이 피로 느껴요. 아파하시고.
오메.
계단 걷기 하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계단 걷기를 하시고 스트레칭 그때도 해야 돼요. 안 하죠?
나 이거 안 하고 그냥 자버려요.
자불어요?
네, 그냥 잤어요.
지쳐서 주무신 거네.
그쵸. 배고프면 자꾸 뭐가 먹고 싶으니까 그냥 바로 자요. 어.